자, 고정희 선생님의 여성분이시고요. 우리 동네 구자명씨, 남자일까 여자일까? 여자야. 이게 포인트. 알겠지? 우리 동네 구자명씨는 여성을 상징합니다. 현실 비판적이면서 동시에 애상적, 약간 슬프다. 제재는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의 여성의 삶이고요. 여성의 일방적 희생을 강요하는 현실을 비판하더라 라는 거죠. 자, 그죠? 여성 참여연대에 관련된 뭐 작품일 수 있겠네요. This 작품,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여성, 이게 포인트. 나라와 조국이 아니라 여기서는 가족이다. 구자명 씨를 통해서, 자, 이 씨라고 표현하는 것도 객관적으로, 자, 구자명이라고 하지 않고 친근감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구자명 씨, 씨가 붙을 수 있는 모든 대상은 다 비슷한 내용을 지니고 있다라는 범용성, 다시 말하면 보편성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여성들의 고달픈 삶을 형상화하고 있다. 이 시의 화자는 출근 버스길 오르자마자 졸기 시작하는 구자명 씨의 모습을 밑줄 자 관찰하며, 이런 거 비워놔도 채울 수 있으셔야 되고요. 가사와 직장의 이중 노동에 시달리는 이주, 가사, 이 집안일, 직장일, 이중 노동에 시달리는 구자명 씨를 무슨 시선? 연민의 시선으로 바라본다. 동시에 여성의 희생을 강조하는 현실을 비판하고 있다. 밑줄 자 유사한 통사구조, 통사구조 이퀄 문장구조를 반복하여 구자명 씨의 고단한 삶을 제시하는데요. 자, 부처님이나 펜지꽃, 안개꽃 등에 비유하여, 자, 펜지꽃, 안개꽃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구자명 씨의 처지를 드러내고 있으며, 자, 구자명 씨의 처지를 드러낸 소재 몇 개? 세 개. 첫 번째, 부처님, 펜지꽃, 안개꽃. 물론 더 있겠지만 대표적인 거 세 개 쓰라고 그러면 요 세 개 딱 쓰시면 됩니다. 메모하시고 외우세요. 구자명이라는 한 개인의 모습에서, 한 개인에서 밑줄 자, 한 개인의 모습에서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 여성 전체의 모습으로 시상을 확장, 밑줄 쫙 별표 5조 5억 개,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이런 게 개인에서 전체로, 개인에서 사회로 갈 수 있으셔야 됩니다. 주제 보셨고요. 구성 보시고요. 작품 보도록 하겠죠. 맞벌이 부부 우리 동네 구자명씨, 우리 동네이기 때문에 시적 화자를 포함하고 있는 개념입니다. 저와 함께 구자명 씨도 드러나는 거죠. 7달 된 아기 엄마 구자명 씨는 반복법, 출근 버스가 오르기가 무섭게 아침 햇살 속에서, 그죠? 졸기 시작한다, 니은다로 굉장히 객관적인 거리를 두고 있어요. 한다, 현재 시제로 좀 차갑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서 관찰자적 위치를 취하고 있다.
경기도 안산시에 구체적인 지명이 나왔기 때문에 현실성 높인다라고 볼 수 있고요. 서울 여의도까지, 그죠? 꽤 머네. 한 1시간 반은 가야 되는 거야, 이거. 1시간 최소한. 그 출근길 지옥철에서. 경적 소리에도 아랑곳 없이 그냥 자는 거죠. 왜? 나는 거의 종점에서 종점까지 가니까. 옆으로 앞으로 꾸벅꾸벅 존다, 니은다, 현재. 삶의 고단함. 차창 밖으로는 사계절이 흐르고, 다시 말하면 1년 내내 다니고 있는 거야. 진달래도 피고 밤꽃도 흐드러졌고, 그렇죠? 흐드러져. 밤꽃이 어떻게 생겼냐? 하얗게 생겼어요. 계절의 변화를 나타낼 수 있는 거고, 봄에서 밤꽃으로 세월의 흐름을 나타내는 거고요. 아시겠습니까? 시간의 흐름, 세월의 흐름이라고 잡히는 부분이 딱 이 부분이죠. 흐드러져도 꼭 부처님처럼 뭔가 이렇게 기도하는 느낌으로, 뭔가 경건하고 뭔가 엄숙한 느낌으로 졸고 있는 구자명씨. 인내, 희생. 그래, 저 10분은 간밤 아기에게 젖 물린 시간이고, 그동안 못 잤으니까 못 잔 잠을 보충하겠다. 또 저 10분은 간밤 시어머니의 약시중 든 시간이고, 약 드린 거. 그러니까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 이 부분 잡으셔야 되겠고요. 통사구조 왜 반복하냐? 운율, 의미 강조, 그 다음에 3 강조. 그래 그래. 반복법, 반복과 변주네요. 새벽녘 만취에 들어온 남편 이 쓰레기 싫어온 <laughs> 남편을 위하여 버린 시간일 거야. 추측이죠. 관찰하고 있으니까 추측한다가 딱 맞는 말이지. 고단한 하루의 시작과 끝에서 잠속에 흔들리는 펜지꽃 아픔이라고 하죠. 펜지꽃은 굉장히 작은 꽃을 뜻합니다. 그죠? 이것이 보다 구자명 씨의 모습이 펜지꽃을 상징하는 거죠. 이따 보여드릴게요. 식탁의 안개꽃, 이것도 연약하고 가녀린 꽃을 상징하고, but 그러나 동그라미 화자의 태도 변화 혹은 시상 전개의 변화라고 이야기하는 구절이고요. 부엌이 여다치는 지붕에마다 여자가 받쳐든 한 식구의 안식이, 그러니까 이 여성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한 식구의 평화와 평안함이 아무도 모르게 죽음의 잠을 향하여, 그러니까 내가 희생해서 가족들은 먹고 살지만 나는 죽음으로 향한다. 거부의 화살을 당기고 있다. 현실에 대한 비판적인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우리 세 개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아까 밤꽃이고 조그마한 펜지꽃 이런 거 본 적 있죠? 그리고 이거 우리 엄마들이 좋아하는 거 안개꽃, 뭔가 연약하면서도 이쁘고 선생님도 되게 좋아하는 꽃이긴 한데 이 두 개가 누굴 상징한다? 구자명 씨를 상징하고, 밤꽃은 아까 진달래에서 밤꽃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뭘 물어보는 거다? 계절의 변화를 물어본다. 이게 여름에 피나 봐. 그러니까 두 개 구별하셔야 돼요. 진달래와 밤꽃은 계절성을 상징하는 거고, 그러니까 구자명 씨한테 진달래다 밤꽃이다 하면 안 돼. 구자명 씨는 펜지꽃과 안개꽃으로 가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느낌 오셨어요? 오케이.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내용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처님, 펜지꽃, 안개꽃이 비유적 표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 작품 뾰로롱 넘어갑니다.